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이 사이트에서 여러분을 소방학 개론이라는 과목을 가지고 만나게 되어서 기쁘게 생각합니다. 소방학 개론은 소방공무원이면 누구나 봐야 될 과목이 소방학 개론입니다. 소방학 개론은 제가 잠깐 칠판에 뭘 하나를 좀 써보겠습니다. 소방학 개론은 자 봅시다. 소방학 개론은 그 전에 이게 논란의 여지가 많았습니다. 논란의 여지가 많아서 2009년도에 이렇게 범위를 정하라고 기준을 정해주게 됩니다. 그게 별표로 별표 1번부터 12번까지 일단 기준을 정해주었습니다. 근데 이걸 정해보니까, 이제 처음으로 정한 기준입니다. 이게 정해보니까 뭔가 이 현장에서 혼선이 있더라는 겁니다. 그래서 2010년도에 소방방재청이 새로운 기준을 정하게 됩니다. 소방방재청이 정한 기준이 있는데 그 기준은 첫 번째 소방행정입니다. 두 번째, 불을 예방하고 경계하는 거죠. 예, 경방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 공학입니다. 이제 진짜로 소방은 이게 가스가 들어오고 불이 붙고 공기가 오고 나오고 물이 들어가고 이런 화학적 작용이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리는 이것을 공학이라고 합니다. 그 다음에 소방은 구조, 구급도 소방이죠. 그래서 뭐 들어가느냐면 구조와 구급도 들어갑니다. 소방은 무엇이 들어가는가 보니까 재난입니다. 재난 및 안전관리법입니다. 일단 요 5가지라고 기준을 정해 주었습니다. 누가? 방재청이. 근데 방재청이 기준을 정해줬는데 이걸 시도가 받아들여야 되잖아요. 소방은 무슨 공무원입니까? 소방은 국가공무원입니까? 아닙니다. 군인, 경찰, 법관, 세무공무원 다 국가공무원입니다. 그러나 소방은 지방공무원입니다. 왜 지방입니까? 소방은요, 예를 들어서 전라북도 소방본부입니다. 전라북도 소방이에요. 충청남도 소방본부입니다. 부산광역시 소방본부입니다. 그러니까 기본적으로 시험은 시도가 내는 거죠. 따라서 방재청이 주는 것은 지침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범위를 정했는데 늘 16개 시도가 내는 걸 보면 이 범위를 벗어나지 않습니다. 결론입니다. 결론적으로 소방학개론은 어떻게 구성되어 있느냐? 학개론은 둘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하나는 소방행정입니다. 예, 크게 이렇게 대별됩니다. 또 하나는요, 하나는 소방공학입니다. 두 가지로 대별되게 되어 있다 이런 말입니다. 소방행정과 소방공학으로 대별되어 있습니다. 물론 그 중에 회색지대가 많지, 화재조사, 예, 구조구급 그런 거 많잖아요. 이게 엄연한 단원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 그죠? 그러니까 우리는 현재 나오는 시험의 경향은 어디가 중심이라고요? 예전의 시험은 소방학 개론이 등장하고 서울특별시에서 처음으로 시험을 쳤습니다. 그때 시험은 전부 다 이거였습니다. 예, 전부 다 이거였거든요. 그러니까 이 서울이 이걸 낼 때 우리나라에 소방학과가 많습니다. 소방학과 교수들은 다 엔지니어들이에요. 가만히 있겠습니까? 벌떼처럼 들고 일어났습니다. 뭐냐 이게? 뭐야 이게? 그래서 그 다음부터 서울특별시 이후에 그 다음에 무게중심이 이쪽으로 옵니다. 그러다가 여러분 요즘에는 어떻게 되는지 압니까? 요즘에는 요것 비중이 요거보다 높아요. 예, 지금은 요 비중이 요것보다 높습니다. 오케이? 그래서 소방학 개론은 우리는 크게 나누면 두 가지다야. 그 다음에 중간에 완충적인 파트가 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여러분 궁금한 것, 소방학 개론의 난이도. 이게 문제죠. 난이도는 어떠냐 이런 말입니다. 난이도는 높지 않습니다. 크게 어렵지 않다. 물론 옛날에 몇 해 전에 대전광역시처럼 소방학 개론이 너무 어려운 거예요. 너무 어려워서 카트라인 52점입니다. 그런 사건이 있었습니다. 소방학 개론이 너무 어려웠다. 카트라인 52점짜리가 있나요? 대한민국에? 있었습니다. 너무 어렵습니다. 이게 말이 많았을까요? 없을까요? 말이 많았죠. 난리 났습니다. 그 후로 공무원들의 속성 아시죠? 너무 이렇게 또 이슈되면 기질적으로 좋아하지 않는 거 아시죠? 따라서 문제를 그렇게 그렇게 비슷하게 맞춰냅니다. 그 다음에 우리는 이 강의를 시작할 때 이제 기출문제집을 꼭 한 권 좀 사셔서, 예, 제가 쓴 기출문제집이 있습니다. 제 아니어도 좋습니다. 사셔서 그것 깨끗하게 소화하시면 여러분 고득점 할 수 있는 전략 과목입니다. 오케이? 소방학개론은 다시 합시다. 구성은 이렇게 되어 있다. 출제도는 행정과 공학이 있는데 행정과 공학이 아닌 부분이 오늘날 비중이 높다. 공학은 비중이 좀 떨어져 있다. 요거 하고요. 그 다음에 난이도는요. 기출문제 이해할 수준이면 고득점할 수 있는 전략 과목이다.
예, 부담 놓으십시오. 진짜입니다. 저 믿고 따라오십시오. 부담 작습니다. 그 다음에 이번에는 이 과목 말고요. 이제 이건 제가 말씀드린 건 소방학개론이죠. 소방학개론 말고요. 이번에는 소방법규라고 있습니다. 법규, 공수부대 부사관, 해병대 특수부대 부사관, 그리고 구조구급학과, 그 다음에 응급 구조사 자격증 가진 사람, 이런 사람들이 독특한 자격 요건에 해당하는 사람이 응시하는 시험. 국어, 국사, 소방법규. 대한민국 공무원 시험에 영 없는 시험. 10급, 그리고 소방특채. 예, 소방특채. 여러분, 커트라인 났습니다. 제가 그것도 약간 언급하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람들은 소방학개론의 소방은 기질적으로 관심이 있는데 특채 자격이 되는 특채를 모르는 사람이 너무 많아요. 그러니까 그것도 이 강좌를 통하여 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가운데 학개론이죠. 이번에는 소방법규입니다. 소방법규는 크게 네 가지로 나눠집니다. 하나는 소방기본법입니다. 소방기본법은 법규만 하는 사람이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처럼 이거 하는 사람도 이게 출제율 1번입니다. 아세요? 이거 하는 분도 이게 출제율 1번이에요. 그리고 중요한 과목이에요. 그 다음에 두 번째로요. 두 번째, 소방시설공사법이 있습니다. 업자 이야기들입니다. 별로 안 나옵니다, 이건. 그 다음에 소방시설의 설치, 유지, 그리고 안전관리에 관한 법이 나옵니다. 예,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다중이용시설, 그거 여기서 나와요. 그 다음에 이번에는 위험물 안전관리법입니다. 이번에는 뭐가 나오느냐면은 이번에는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나옵니다. 위험물 안전관리법이 나오는 것입니다. 일단 되어 있습니다. 이게 소방의 4대 법입니다. 이것만 나오나요? 천만에요. 범위 이렇게 되어 있지만 여기에 재난 및 안전관리 기본법요. 눈여겨봅시다. 안전관리요. 눈여겨봅시다. 안전관리요. 눈여겨봅시다. 안전관리요. 소방은 안전관리입니다. 예방이죠. 경계입니다. 오케이? 이런 법들이 기본적으로 구성되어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랑 같이 10여 분 동안 학개론 이런 과목이요. 이건 이런 과목이요. 우리가 이제 이걸 준비하는 분들의 고충을 이야기해보면 진짜 피말립니다. 진짜. 진짜로 너무 외울 게 많아요. 진짜. 별표 수백, 너무 외울 게 많아요. 이거 나옵니까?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이것은 좀 틀린다고 생각하고 자주 나온 양은 외워야 되고요.
이런 건 좀 그렇게 마음을 좀 비우고 과감히 지웁니다. 그리고 나갑니다. 나머지 절대 틀리면 안 됩니다. 예. 일단 우리 여기 학개론과 법규에 대해 같이 한번 견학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본격적으로 교재를 보도록 합시다. 예, 잠깐 좀 지우겠습니다. 자, 그러면 자, 교재 봅시다. 챕터 1 해가지고요. 예, entry number 1 제1절 소방 및 용어의 정의입니다. 1번 소방의 정의라는 것은, 소방의 정의는 불 끄는 거다야. 협의다, 그죠? <laughs> 그런 게 시험 안 나오고요. 소방의 정의는 넓은 의미의 이걸 하는 것이다.